혹시 아시나요? 지금이 바로 레드 킹크랩 본격 시즌이라는 사실을요. 오늘 너무 아까운 킹크랩이 발생했습니다. 가성비 좋은 선어자숙 킹크랩과 대게 가격을 오늘 하루만 특가 가격 그대로 유지합니다. 요즘 연말을 앞두고 현지 킹크랩과 대게 시세가 계속 오르고 있지만 선주문이 많은 덕분에 오늘까지만, 딱 오늘까지만 이 가격 갑니다. 오늘 품절 전에 구매하시면 11월 19일 수요일 도착 보장합니다. 안녕하세요. 십수년간 킹크랩과 대게를 전국으로 유통해온 동해수산유통입니다. 요즘 날씨가 추워지면서 킹크랩과 대게를 찾는 단골 고객님들의 주문이 많아졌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 많은 상품이 바로 가성비 끝판왕 선어자숙 킹크랩과 선어자숙 대게입니다. 오늘 기준으로 레드 선어자숙 킹크랩은 1kg당 55,900원, 대사이즈부터 특왕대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 마리 사이즈는 3kg 대사이즈부터 6kg 특왕대 사이즈까지 가능합니다. 재구매율 1위 선어자숙 대게는 1kg당 33,900원으로 한정 물량만 공급 가능합니다. 끓는 물에 5분만 데치면 끝. 간편하지만 신선도는 확실히 다른 자숙 상품입니다. 지금 바로 댓글에 네이버 카페 오늘의 특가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또는 동해수산유통 카톡으로 실시간 상담도 가능합니다. 특별한 음식, 가성비 좋은 대게와 킹크랩으로 가족, 지인, 친구분들과 따뜻한 11월 보내세요.